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습니다. 내가 분명 중학교 때 마음 먹고 이번 중간고사 준비했는데 성적이 안 나오고 너무 욕심이 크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습관을 만들어 오고 공부해왔던 학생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6년이나 차이 나는 겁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제대로 마음을 먹었다는 건 6년이나 차이 나는 건데, 오히려 너가 시험을 그 애보다 잘 보는 게 그 친구한테는 억울한 일이겠잖아요. 6년을 앞서서 했는데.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초등 시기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걱정하는 학생들한테 그 중학생 때 시작해도 늦지 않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 초등학생 때 공부를 소홀히 한 학생들을 위한 구체적인 조언, 예비 중1 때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대학 입시는 고등학교 3년 동안의 성적이 반영되는 거다 보니까 결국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둘 다 이 고등을 준비하는 시기고, 초등학교 때 하지 않았더라도 중학교 때 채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제가 강조를 하는 건 초등 수학을 총정리하는 겁니다. 그때그때 배울 때는 다 기억이 났겠지만 중학교를 앞두고 이 중학교 수학이랑 유독 연결되는 초등 수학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고, 그 시중 교재 중에서 바빠 초등수학 총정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중등으로 연결되는 수학을 정리를 해둔 거니까 그런 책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독서인데, 국어 교과서에서 우리가 보게 될 이 문학 작품들을 한번 접해봐도 좋거든요. 실제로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초등학교 때는 출판사는 다르더라도 작품은 같거든요. 메인으로 다루는 작품은 같은데 중학교가 되면서부터는 출판사가 다 나눠지고 그 출판사마다 다루는 문학 작품들이 달라지다 보니까 우리 학교 출판사가 아닌 출판사의 작품들은 만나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책 중에서 국어 교과서 작품 읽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가지고 한번 독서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런 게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중학교를 앞두고 확실하게 그 마음가짐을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시험이 중요하고 중학교 내신 성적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대학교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런데 사실 중학교 때 제대로 시험 준비도 해보고 100점도 받아보고 성취를 해보는 경험이 쌓여야 고등학교 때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 시험도 무시하지 말고 선행한다고 해서 소홀히 할 게 아니라 정말 시험 기간 때는 제대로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 또 멘탈도 단단하게, 또 공부는 멘탈 게임이다 읽으면서 했으면 좋겠다. 그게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결국에는 체력 관리입니다. 체력 관리. 이 중학교가 되면서부터는 잠도 더 늦어지고 해야 될 공부가 많아지거든요.
이 체력 관리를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얘기를 드리면, 첫 번째는 앉아있는 자세입니다. 이 공부를 하면서 앉아있는 자세가 틀어지는 순간 공부를 잘 할 수가 없거든요. 힘들고 오래 앉아있지 못하다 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학생들이 중학교 때 공부량을 늘려야 한다는 걸 알거든요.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근데 그 방법으로 잠을 자꾸 줄여요. 잠을. 근데 잠을 줄이는 건 절대 장기적으로 좋은 방법이 아니거든요. 공부량을 늘리기 위해서 잠을 줄이는 게 아니라 주말에 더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잠을 줄이지 않으면서 체력을 지키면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중학생이 되면서부터는 주말에 이제는 1시간, 2시간, 3시간 점점 늘려가면서 평일에 하지 못했던 공부를 하는 습관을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생 애들 중에서 그 공부에 대한 의지는 있지만 방법을 몰라서 집중하기 어려워하거나 노력에 비해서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좌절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집중력 향상을 위한 마인드셋 전략 또는 성적 부진으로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일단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습니다. 내가 분명 중학교 때 마음 먹고 이번 중간고사 준비했는데 성적이 안 나오고, 근데 저는 그 학생들에게 너무 욕심이 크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습관을 만들어 오고 공부해왔던 학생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6년이나 차이 나는 겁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제대로 마음을 먹었다는 건 6년이나 차이 나는 건데, 오히려 너가 시험을 그 애보다 잘 보는 게 그 친구한테는 억울한 일이겠잖아요. 6년을 앞서서 했는데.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공부에 마음은 먹었는데 단기간에 성적이 안 나온다는 이유로 좌절하고 공부 안 맞다 그러고, 저는 그런 걸 보면서 되게 안타깝다는 거예요. 너무나 욕심이 크다는 거죠. 공부는 무조건 하면 오르지만 이미 시간이 쌓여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이기려면 시간이 점점 쌓이면서 공부량이 쌓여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어차피 공부는 무조건 성적이 오르게 되어 있지만 고작 몇 개월 공부했다고 다 전교 1등 할 거였으면 다들 서울대 의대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열심히 묵묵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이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는요, 결국에 나의 직업이 학생이라는 걸 까먹지 않아야 할 것 같아요. 학생의 역할은 공부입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이 공부고, 중학교 때부터는 공부의 이유를 찾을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해야죠. <laughs> 이유 없으면 안 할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해야죠. 그리고 사실은 이 많은 학생들이 이 마인드셋에 있어서 항상 늘 말로는 중학생들 중에 공부를 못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들 똑똑해지고 싶고 다들 공부 잘하고 싶대요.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게임도 할 거 다 하고 스마트폰 할 거 다 하고 입만 살아있는 거죠. 태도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하니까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죠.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걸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마인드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당연히 줄글책보다 만화책이 더 재밌죠. 그렇다고 해서 만화책만 읽으면 공부 잘할 것 같습니까? 아니잖아요. 좋다고 해서 재밌다고 해서 더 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도 줄글책 읽는 겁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공부하는 것보다 유튜브 보는 게 재밌죠. 그렇다고 유튜브만 볼 거예요? 아니잖아요. 원래 공부라는 건 힘들어도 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참을 줄 알아야 공부를 잘할 수 있다고요. 재미로 하는 거 아닙니다, 공부는. 그러니까 저는 학생들에게 확실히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내가 하기 싫은 것도 할 줄 알고 하고 싶은 걸 참을 줄 알아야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거고, 그걸 못하겠으면 감히 공부를 잘하고 싶다는 말도 하지 말라.
중등시기 공부법 얘기해 주셨는데 국어, 수학, 영어 각각 중요한 효과적인 공부법을 하나씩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국어는 사실 이 독해력, 어휘력 이런 포인트들도 중요하겠는데, 사실은 많은 학생들이 중학생이 되면 그 시험 기간이 아닐 때에는 수학, 영어 하느라 바쁘다 보니까 국어는 학교 시험 대비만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 학교 시험 대비는요, 4주 동안 그 똑같은 지문을 5번, 10번 보면서 하는 암기에 가깝거든요. 본질적인 국어 실력이 느는 게 아닙니다. 암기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 3년 동안 내신 공부만 해버리면 고등학교 모의고사가 어려울 겁니다. 자꾸 암기식으로만 한 거니까. 그래서 저는 국어에 있어서는 딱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독해력에 있어서 고등학교 때까지 써먹을 수 있는 본질적인 독해력을 기르는 공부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게 제가 추천하는 게 원픽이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그 교재를 가지고 시험 기간이 아닐 때에는 꾸준히 모의고사 형태의 독해 문제집을 중등 수준에 맞게 풀어낸 거니까 그런 걸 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휘력인데요. 결국 어휘력은 저는 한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자. 저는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암기, 정말 그렇게 많은 국어, 수학, 과학, 사회 용어를 암기를 할 때 잘 할 수 있었던 건 한자를 찾아보면서 외웠던 게 컸거든요. 우리가 강수량이라는 걸 일정한 기간 동안 하늘에서 내리는 눈, 비 등의 물의 총량이라고만 딱 이렇게 명확하게 외우려고 하면 초등학교 때 나오는 용어거든요. 근데 이게 한두 달만 지나도 이 말이 까먹어요.
이걸 한자를 찾아보면 내릴 강, 물수, 헤아릴 양이거든요. 내리는 물의 양이구나. 한자를 연결해서 외우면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중학생들이 내가 헷갈리는 용어가 나오면 한자를 가지고 한자를 검색하면서 찾아보는 연습, 그것과 함께 중학생의 한자는 다르다나 빠작 중학국어 한자 어휘 같은 문제집도 잘 나와 있으니까 시험 기간이 아닐 때나 방학 때는 활용해보면 좋겠다. 그게 국어 이야기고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결국에 계속해서 심화 공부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본질적인 심화 공부를 중학교 때부터도 계속해서 해야 생각하는 힘을 길러야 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또 할 수밖에 없겠고요. 특히 수학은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중고등학교 수학은 결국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싸움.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시험지를 전교생을 모아놓고 고등학교 1학년 전교생한테 5시간을 주고 풀라고 하면 100점 맞는 학생들이 은근히 나옵니다. 근데 왜 실제는 100점이 없냐면 그걸 중학교 때는 45분, 고등학교 때는 50분 내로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결국 이 시간을 단축을 시키려면 쉬운 문제를 정확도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정확도가 되면 속도가 붙어야 됩니다. 속도가. 근데 많은 학생들은요, 정확도가 높아지면 방심합니다. 기본 유형을 풀었는데 내가 잘 풀어. 그러면 더 안 풀어버려요. 다 맞는 걸 왜 푸냐고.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정확도가 되면 이제는 시간을 재고 더 빠르게 빠르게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영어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저는 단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고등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요, 영어를 안 했던 친구들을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영단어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영단어를 순식간에 외울 수가 없어요. 영단어는 시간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고등학교 3년 동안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바쁘더라도 중등 수준의 영단어 장은 꾸준하게 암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